안녕하세요. 안드로이드 디펜스 게임. 이번 시간은 게임 화면을 확대하고 축소하면서 어, 그 크기를 조정한다거나 이동을 해보게 되는 거죠. 그 다음에 프로젝션을 이용해서 어떤 영역은 이동을 하지만 어떤 영역은 이동을 하지 않는 그런 경우에 대해서 구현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앞서 저희가 이제 만든 화면이 보시는 화면처럼 이런 화면을 만들었었는데, 이를테면은 여기에서 저희가 어, 터치나 무브를 이용해서 이렇게 이동을 하면 뒤에 있는 맵은 이동을 해야 되겠죠. 하지만 버튼들은 어, 자기 자리에 있어야 됩니다. 또는 이제 얘를 핀치를 이용해서 이제 확대를 한다거나 축소를 해, 해, 어, 한다고 하면 맵은 확대나 축소가 되어야 하지만 버튼 역시 또 그대로 있어야 되거든요. 어, 이 경우를 어떻게 구현하는지를 설명을 좀 드리려고 합니다. 뭐 여기를 확대했다고 해서 이 객체를 전부 다 확대하거나 축소하거나 이렇게 하면은 워낙 오래 걸리고요. 아, 예, 그렇기 때문에 어, 간단하게 프로젝션을 이용해서 처리하실 수가 어, 있습니다. 어, 기존에 만들었던 디펜스 게임 버튼을 이용해서 또 계속 진행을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예, 여러분 프로젝트 그대로 사용하시면 되고요. 음, 핀치 무브라고 이름을 짓겠습니다. 네, 프로젝트가 만들어졌고요. 이것도 복사합니다. Landscape를 복사하고요. OpenGL ES 이 점 영을 체크하는 걸 복사하고요. 그 다음에 자바 파일을 복사하고요. 리소스에 drawable의 이미지들을 복사합니다. 예, 복사가 끝났으니까 예전에 디펜스 게임 버튼은 닫겠습니다. 자, 이제 여기에서 뭐 특별히 클래스를 추가할 건 없을 것 같고요. 어, main 지엘 renderer로 다시 돌아가겠습니다. 여기가 예전에 만들었게 포인트 아이디 하나가 있는데, 이제 마우스를 핀치를 하려고 하면 어, 포인트 아이디가 여러 개가 사용될 수 있겠죠. 두 개가 사용될 수 있겠죠. 그래서 어, 관련된 변수를 여기다 추가를 하겠습니다. 약간 설명을 드릴게요. 포인트 아이디 투라고 해서 이제 두 번째 손가락이 있는 걸, 어, 그 점을 지정하는 거고요. 터치의 시작 위치와 터치의 종료 위치를 관리합니다.
그 다음에 화면 비율을 여기서 관리를 했고요. 탭이었는지, 그러니까 어, 저희가 손가락을 터치해서 움직였다면 어, 이동이었죠. 또는 두 손가락을 터치를 해서 양쪽으로 벌리면 확대나 축소가 있었다는 게 되죠. 반면에 이게 많이 움직이지 않고 탭을 했다가 바로 뛰게 되면 탭이었는지를 알 수가 있는 거죠. 그 변수를 관리하는 겁니다. 그 다음에 화면 이동 시의 X축의 시작점, 그 다음에 화면 이동 시 Y축의 시작점. 화면이 이제 이동을 하게 되면 어, 화면이 이동, 마우스로 이제 마우스가 아니죠. 여기서는 <laughs> 손가락을 이용해서 어, 이동을 하게 되면 전체적인 게임의 위치가 이렇게 이동을 해야 되겠죠. 맵이 있는 위치가 전부 다 이동을 하게 됩니다. 그것을 관리해주는 시작점을 관리하게 되고요. 핀치 기능을 사용했을 때의 어떤 시작점 길이라든가 종료점 길이 같은 것도 체크를 하고요. 어, 그다음에 핀치 기능 사용 시 이전 종료점의 길이까지 다 체크를 해서 이 변수들을 다 관리해서 수기로 전부 다 어, 체크를 해가지고 움직임을 처리하는 거거든요. 완전히 어, 오리지널 그냥 성, 생짜죠. 생짜로 코딩을 해서 관리를 하는 걸 구현을 해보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전에 저희가 onTouch 이벤트가 발생했을 때 renderer까지 터치 이벤트를 받아서 사용을 했었죠. 그래서 어, action up이 일어났을 때 select touch라고 하는 이벤트가 발생을 했다. 여기까지는 전에 구현을 했습니다. 근데 이번에 좀 길어집니다. 이게 좀 양이 많아서 이 부분을 약간 복사하고 설명을 드릴게요. 예, 이렇게 복사를 했습니다. 어, 여기 무브 스크린이 아직 구현이 안 돼 있네요. 여기에 어, 무브 스크린에서 스크린이 이동하면 아까 시작점이 이동했을 때 시작점이라고 하는 변수가 있었거든요. 그만큼 이제 왼쪽으로 이동하거나 오른쪽으로 이동했을 때 위치를 조정해 주고요. Y도 마찬가지고 비율이 조정이 됐을 때 m size ratio라고 하는 걸 조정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 터치 이벤트에서 모든 걸 다 컨트롤을 했습니다. 어, 아까처럼 엑스와이 좌표가, 물리적인 좌표가 device에서 읽혀지고요. 그거를 어, OpenGL의 projection 크기만큼 변환을 했었죠. mScreen config에서요. 뭐 동일합니다. 여기까지는. 그래서 액션을 받았을 때 포인트 아이디 영 번, 첫 번째 포인트 아이디를 이용해서 처리를 하는데 이제 여기에서부터 좀 차이가 있죠. 어, 만약에 이제 이 부분이 좀 궁금하시면 저기 앞에서 어, OpenGL 그 게임에 필요한 기본적인 안드로이드 기본 교육이 있습니다. 강좌가 있으니까 그걸 확인하셔서 보셔도 될 거고요. 그 부분은 이런 부분들은 다 동일합니다. 어, action down이 일어났을 때 시작 위치를 먼저 지정을 합니다. 그리고 탭이냐, 터치를 해가지고 탭이냐라고 해서 어, 탭 여부를 확인하고요. 움직인 거냐, 확장한 거냐, 이 부분을 초기화를 시켜줍니다. action down 일어났을 때. 그리고 이제 action move에서 손가락이 이제 움직이는 거죠. 움직이게 되면 어, 이동한 좌표가 끝에 점이 되고 있는 거죠. 그래서 핀치 기능이 아닐 경우에, 핀치 기능이 아닐 경우에는 is expand가 false죠. false이고 탭이 탭을 하고 나서 움직인 거리다. 이런 부분을 구, 구분해서 이게 너무 이제 손가락이 움직이는 그 폭이 있기 때문에 오보다 같거나 작은지를 먼저 구분을 해서 움직임이냐 움직임이 아니냐 이런 것들도 다 구분을 하도록 처리를 했습니다. 그 다음에 이게 어, 움직인 거다 그러면은 이제 move screen에서 어, 스크린을 이제 시작점과 종료점을 계산해서 움직이도록 처리를 하는 거죠. 어, 그렇지 않고 이제 핀치 기능이다 그러면 이제 확대 축소가 되기 때문에 m expand length라고 해서 어, 손가락을 벌린 폭을 계산해 가지고 처리를 합니다. 이때 이제 사이즈도 조정이 되기 때문에 그것까지 계산을 해줘야 돼요. 그래서 그 계산법은 바로 다음과 같습니다. 그리고 너무 작게 축소할 경우 계속 줄어드니까 말 그대로 뭐 지금 사이즈에서 영 점 오, 막 이분의 일 사이즈까지 변경이 되면 뭐 더 이상 못 사이즈게 한다거나, 어, 너무 크게 확대할 경우에는 이제 사이즈를 더 이상 확대하지 못하도록 처리하는 것도 만들 수가 있고요. 어, 그 다음에 거기에 따라서 사이즈를 조정하는 함수를 아까 처리를 했습니다. 변수를 갖고 있었죠. 그 다음에 어, action up이 일어났습니다. 모든 게 이제 move나 이런 걸 하다가 딱 일어나, 어, 마우스 손에서 탭을 딱 띄었을 때 이때 어, 확장이었다면 확장 모드가 되는 거고요. 음, 이동하는 모드였으면 이제 이동하는 모드가 됐는데 둘 다 아니라고 하면 이제 터치로 인식을 하는 거죠. 탭으로 인식을 하게 돼서 어, 처리를 합니다. 그리고 이게 모두 up이 일어났기 때문에 기존 초기 값을 다 처리를 해서 없애주는 거죠. 그 다음에 action cancel은 밖으로 나갔을 경우에, 무효화됐을 경우에 처리가 되고요. Action point down은 이제 비슷한데 두 번째 포인터부터 이제 처리가 되거든요. Point index가 이제 처리되는 부분이 이 부분에 있고요. 이 부분에 대한 처리는 저기 안드로이드 기본 강좌에다 넣어놨으니까 여러분들이 참조를 하시고요. 그때 두 번째 손가락이 있다고 하는 거는 이제 핀치 기능이 되는 거거든요. Start expand length를 해가지고 확대폭이나 이런 걸 계산하기 위해서 넣어놨고요. 어, action point up도 이제 expand가 되니까 expand 처리를 어, 하는 거죠. 하고 끝내는 거죠. Expand가 false로 이렇게 처리가 됩니다. 그래서 시작점 위치가 move input이라고 하는 거, move y라고 하는 거, 그 다음에 비율까지 여기서 하는 함수가 다 있고요. 이거는 어, 손가락의 움직임에 따라서 다 처리해주는 부분이 다 구분돼서 처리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 변수를 관리를 하고 있는 거고요. 터치가 일어나면 예전대로 터치로 다시 이동을 하게 되는 거죠. 그러면은 이게 이동이 됐는데 이게 그리기로 가서 어떻게 처리가 되는지를 살펴봐야죠. 그래서 다시 draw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어, draw 쪽으로 가서 render game이라고 돼 있죠. Render game에서 우리가 이제 기존에 했던 건 음, 오오스에서 기존, 기본적인 가로 이천, 영부터 이천까지, 세로도 영부터 천이백까지라고 설정을 했었죠. 근데 이거를 바꿔줍니다. 얘를 이제 이렇게 바꿔주는 거죠. 음, screen width는 이건 뭐 상수로 관리할 수 있는데 여기서는 그냥 일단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이런 하드 코딩 되어 있는 부분은 상수로 체인지해서 쓰면 되겠습니다. 어, 보시는 것처럼 이제 시작점이, 시작점이 left 꼭지점이 이동한 거리와 비율을 곱해서 그 위치가 되는 거고요. 어, 오른쪽은 이동한 거리와 어, 비율을 곱한 거에다가 이천 곱하기 비율을 곱한 자리가 됩니다. 그래서 이 매트릭스의 오오스 해가지고 그 프로젝션의 크기나 위치를 다 바꿔주는 거예요. 이런 변수를 이용해서 이 부분이 추가되면 되고요. 나머지 연산은 그대로 처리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거 이후에 지형을 그려주게 되면 이 지형은 이 프로젝션이 변경된 거에 영향을 받아서 그 위치만큼 처리가 되는 거죠. 하지만 아래쪽에 버튼은 다르죠. 버튼은 이 프로젝션에 영향이 있는 게 아니라 새로운, 어, 프로젝션에 영향이 있어야죠. 그래서 여기서 다시 이제 이천이고요. 어, 여기는 천이백 사이즈로 해서 다시 영 점으로 계산을 해서 버튼을 그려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위에 있는 것과, 어, 아래에 있는 것의 처리 방식이, 그 프로젝션이 서로 두 개가 서로 각각 동작하게 되는 거죠. 동작을 한번 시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처음에 이제 초기 화면이 나타났고요. 그다음에 터치를 해서 들어가면 이렇게 나오죠. 이제 마우스를 끌고 이동을 해볼게요. 이렇게 이동을 하면 좀 확대하겠습니다. 마우스를 끌어서 이렇게 이동을 하면 배경이 움직이죠. 예. 하지만 버튼은 전혀 움직이지 않습니다. 프로젝션이 위에 있는 것과 밑에가 다르기 때문에. 그리고 핀치 기능을 이용하는데, 어, Emulator에서 핀치 기능을 이용하려면 컨트롤 키를 누르고요. 이렇게 늘립니다. 늘렸다, 줄였다. 예. 핀치 기능을 이용해서 늘렸다, 줄였다. 아마 중심점을 제가 약간 계산법에 문제가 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것 같고요. 늘렸다, 줄였다. 이렇게 할 수가 있죠. 예. 늘려서 이동하면 늘린 대로 또 이동이 되는 거고요. 줄여서 이동하면 줄이는 대로 최대한 줄여서 하면, 예, 이런 식으로 예, 원하는 대로 이렇게 처리가 되죠. 그리고 버튼 빠져나가기 위해서 다시 돌아가고요. 어, 보이는 것처럼 이제 처리가 예, 핀치 기능하고 레이어별로 처리하는 걸 다 만들 수 있었습니다. 예, 수고하셨습니다.